안녕하세요. 오늘의 스트레칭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리를 모아주시고, 자, 손 양손 모으고 천천히 숨을 후 뱉어내고 숨을 가득 마시면서 후 손끝 멀리 보내줍니다. 자, 손은 처음에는 쭉 끌어올리세요. 쭉쭉 겨드랑이부터 손끝까지 쭉 늘어나게. 옆으로 활짝 펼칠 때도 최대한 멀리 쭉 펼쳐줍니다. 내리고, 자, 양발 살짝 열어주시고, 자, 머리부터 풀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숨을 마시고 후. 자, 숨, 후. 옆으로 숨, 후. 반대쪽 후. 내리고 어깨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양손 옆으로 그대로 일자로 펼쳐주시고 허리 한번 틀어줍니다. <clears throat> 반대쪽으로도 그대로 똑같이 틀어주고 돌아오고. 자, 손을 허리 뒤에, 허리 뒤에 얹고 골반 쭉 밀어내세요. 골반 밀어내고, 자, 옆으로도 쭉 밀어내고 왼쪽으로도 밀고 뒤쪽으로도 밀어내고. 자, 그대로 돌아와서 엉덩이 천천히 돌려줍니다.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풀고, 자, 오른쪽 무릎 한번 잡아서 당겨주세요. 풀고, 반대쪽도 한번 잡아서 당겨주고 풀고, 자, 뒤로도 한번 쭉 당겨줄게요. 자, 발바닥 엉덩이에 딱 붙이고 계속 당겨주세요. 내리고 반대쪽.
내리고. 자, 손발 털고. 자, 발을 넓게 열어줍니다. <clears throat> 발을 넓게. 자, 발을 넓게 세 배 정도, 이 두 배 이상, 두 배에서 세 배 사이 열어서, 자, 이때 중요한 거, 골반이 중심을 딱 맞춰주셔야 돼요. 틀어진 골반이 중심을 딱 맞춰주시고, 이때 그리고 오른쪽 발 틀어줍니다. 골반은 계속 앞에 정면, 오른쪽 발 틀어서 골반이 오른쪽으로 가지 않게 계속 정면을 유지해 주세요. 자, 그리고 왼쪽은 발 뒤꿈치 살짝 밀어냅니다. 살짝 밀어내고, 자, 손 옆으로 펼쳐줍니다. 손바닥, 손바닥이 앞에 보이게, 손바닥이 앞에 보이게 쭉 펼쳐주고, 자, 숨을 가득 마시고 내쉬는 숨으로 쭉 골반을 오른쪽으로 밀어내도록 할게요. 자, 숨 마시고 후. 내려갈 때 무릎이 너무 너무 앞으로, 발끝보다 너무 앞으로 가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다시 숨, 후. 다시 숨, 후. 자, 오른쪽 걸고, 자, 왼손 귀 옆에 손끝 멀리 보내줍니다. 후. 이때 시선은 살짝, 살짝 어, 하늘을, 하늘 쪽을 어, 바라보세요. 천천히 숨을 마시면서, 자, 오른손 위로 쭉 뻗고 후. 자, 그대로 무릎 올려서, 올려서 오른손 발목으로 갑니다. 발목을 잡고, 자, 그대로 가슴, 어깨를, 어, 처져 있던 어깨를 쭉 열어주세요. 열어서 시선 어깨 쪽, 어깨 쪽 천장 바라봅니다. 자, 그대로 손만 그대로 손 올려서 이번에는 다 좀 더 멀리, 멀리 쭉 보내줍니다. 자, 그대로 시선 먼저 정면 돌아오시고, 자, 손으로 바닥 잡고 한 뼘 앞으로 놓고 그대로, 자, 바, 팔을 이렇게 허리 옆에 붙여주세요. 그대로 발을 일자로 올려줍니다.
자, 그대로 발 차렷 자세로 모아서 천천히 올라옵니다. 잘하셨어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지금처럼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무릎. 자, 발을 열어주셨으면 우선 발끝, 발끝이 서로, 어, 같은 선에 있는지 눈으로 확인해 주시고, 해주신 상태에서 왼쪽 틀어줍니다. 왼쪽으로. 오른쪽 뒤꿈치 살짝 밀어내고, 이때도 마찬가지로 골반이 이쪽으로 따라가지 않게 골반 정면, 골반은 정면 유지합니다. <clears throat> 자, 양손 손바닥 열고, 자, 숨을 가득 마시고 후 내쉬는 숨으로 쭉 밀어냅니다. 다시 숨, 후. 자, 손 걸고, 자, 오른손 손끝 멀리 보내면서 시선도 살짝 틀어서 하늘 바라봅니다. 자, 그대로 손 귀 옆으로 후. 자, 그대로 손 무릎을 펴주면서 손은 발목으로. 자, 손은 우선 어, 엉덩이, 엉덩이 이렇게 딱 붙이고 그대로 어깨만 틀어줍니다. 어깨 틀면서 시선도 어깨 따라서 하늘 바라봅니다. 자, 시선 그대로 놔두시고 손만 쭉 올리세요. 올려서 귀 옆으로 후. 자, 시선 먼저 정면 보시고 손은 차렷 자세로 딱 붙이시고, 자, 한 뼘 앞으로 가서 그대로 올려줍니다.
자, 그대로 두 발 차렷 자세로 후 일어나셔서 돌아옵니다. 자, 다시 정면 바라봅니다. 자, 두 발, 두 발을 이번에는 발바닥이 팔자가 되게 사선으로 열어줄게요. 사선으로 열고, 자, 손을 모아주시고, 자, 숨을 가득 마시면서 그대로 엉덩이 뒤로 빼면서 앉습니다. 후. 다시 숨, 후. 다시 숨을 가득 마시면서 손 모아주고 후 내쉬는 숨으로, 자, 의자, 의자에 앉는다는 느낌으로 엉덩이를 쭉 내려앉으세요. 다시 숨 마시면서 천천히 후. 자, 한 번 더 진행합니다. 자, 숨을 가득 마시면서 후, 꾹 눌러 앉으세요. 이때 엉덩이, 무릎이 너무 앞으로 튀어나가지 않게 엉덩이를 뒤로 빼서 앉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숨. 후. 자, 다리를 더 열겠습니다. 자, 자, 일자로, 다리 일자로 놓아주세요. 자, 허리, 손은 허리 뒷짐, 뒷짐 지듯이 허리를 딱 받쳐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clears throat> 숨을 가득 마셔줍니다. 숨을 마시면 가슴이 팽창되게 후 뱉어내고, 한 번 더 가득 마시고 숨을 다 뱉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숨 가득 마셔주세요. 후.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숨을 가득 마시고 상체, 상체 내려보도록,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자, 숨을 가득 마셔주세요. 숨 마시고, 자, 숨을 조금씩 뱉어내면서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그대로 상체만 내려갑니다. 다리는 무릎은 구부리지 않아요. 숨을 조금씩 뱉어내면서 그대로 잠시 정지. 고개는 떨구지 않고 정면 바라봅니다. 이때 팔꿈치 떨어지지 않게 팔꿈치 최대한 뒤로, 뒤로 쭉 모아주고, 자, 손 풀어서 손끝, 이쪽도 손끝. 시선은 아직 떨어지지 않아요. 자, 손 바닥 누르면서 그대로 상체 아래로 푹 늘어뜨립니다.
후. 자, 다리를 조금 더 열어도 되시고 그냥 하셔도 되고. 자, 그 상태에서 정수리, 정수리를 바닥에 최대한 꾹 눌러주세요. 자, 손 안쪽으로 밀어 넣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본인 호흡에 집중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호흡에만 집중합니다. 앞으로 십 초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손을 오른손 먼저 빼고 왼손 빼고. 자, 정수리 들어서
그대로 그대로 고개 들고, 자, 손끝 세워줍니다. 손끝 세우고, 자, 턱 들고, 턱 들고, 자, 오른손 허리 뒷짐, 왼손 허리 뒷짐, 잠시 정지. 자, 올라올 때 턱을, 턱을 뒤로 둥글게 말면서 그대로 올라옵니다. 올라와서 발은 지그재그로 모아줍니다. 자, 손발 털어주시고, 자, 발 털어주시고, 자, 허리 한번 다시 한번 돌려주실게요. <clears throat> 반대로도 돌려주시고, 풀고, 자, 손을 깍지 껴서 위로 쭉 끌어올리세요. 올리고 내리고. 자, 두 발을 일자로 딱 붙여주세요. 일자로 붙여주시고 그대로 손은 위로, 어, 깍지 껴서 기지개 켜듯이 위로 쭉 끌어올렸어요. 올리고, 자, 그 상태에서 무릎만 아래로, 아래로. 자, 발바닥은 두 발은, 발은 발끝 붙여 있어요. 발끝 이렇게 떨어지지 않았어요. 차렷 자세로. 자, 이 동작을 열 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손 올린 상태에서 열 번. 후. 하나, 둘, 안쪽 허벅지에 자극이 가는 것을 느끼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잘하셨고요. 자, 이번에는 손 허리, 손 허리 대고, 자, 그대로 손을 옆으로, 옆에, 옆으로 돌리는데, 아까 우리 처음에 할 때 이렇게 돌리셨잖아요. 위로. 자, 옆으로, 옆으로. 허리를 옆으로 이렇게 틀어주는데 손은 위로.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쭉 올리고, 둘, 셋, 넷, 다섯, 완전히 틀어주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풀고. 자, 이번에는 발을, 발을, 자, 오른손 옆에, 옆에 놓고 쭉 한번 끌어올리도록 할게요. 발끝을, 어, 최대한 내 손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오른쪽, 오른쪽 다섯 번, 왼쪽 다섯 번, 어, 그렇게 한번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멈추고, 자, 이번에는 왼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멈추고 후. 자, 이번엔 앞으로 해볼까요? 자, 손을 앞으로, 손을 앞에다 놓고서, 자, 오른발 다섯 번, 왼발 다섯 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멈추고, 자, 왼발도 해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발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멈추고. 자, 무릎 한번 당겨줄까요? 당기고 풀고, 반대쪽도 당기고 풀고. 자, 뒤로도 한번 당겨주세요. 어, 당길 때는 어, 힘드신 분은 이렇게 옆에 벽을 창, 창, 어, 벽을 벽에 손을 딱 대고 대고 이렇게 당겨주세요. 벽을 잡고 몸의 중심을 잡는 거를 도움을 받아서 당겨줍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어, 힘드신 분은 어, 벽을 붙잡고 하세요. 뒤로 쭉 당기고 내리고, 자, 오른쪽 뒤꿈치 짚고 그대로 한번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허벅지, 양손 허벅지 꾹꾹 눌러주세요. 눌러주시고, 자, 발, 무릎까지, 무릎까지 가고, 자, 이번에는 발목까지 천천히 올라오고, 자, 반대쪽도 똑같이. 자, 엉덩이 뒤로 빼고 처음에는 허벅지에 올려놓고, 자, 무릎에, 무릎까지. 자, 이번에는 발목까지 그대로 올라옵니다. 자, 어깨 좀 한번 풀어주시고, 자, 손발 털고, 자, 어깨 한번 다시 크게 풀어주시고, 자, 손 앞뒤로 박수, 앞뒤로 박수 한번 띄워주시고, 자, 오늘의 스트레칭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